칠월 십일일 퇴계원의 북한군 보급물자 창고를 습격한 것을 시작으로 모두 네 차례에 걸쳐 적들에게 치명적인 손실을 입혔습니다. 공격 과정에서 유격대 전사자 수도 늘어갔습니다. 불암산 유격대는 구월 이십일일 내곡리에서 북한군 수십 명을 사살하고 납북되던 국민 백여 명을 구출한 것을 마지막으로 장엄한 결말을 맞습니다.
생도들도 그 소식을 들었죠. 이제 인천상륙작전이 성공리에 이루어졌고 이제 곧 있으면 아군이 서울을 탈환하러 온다더라. 조금만 숨어 지내면 살 수 있고 어, 내가 원하는 가족이나 동료들을 만날 수 있는데 지금 들리는 소식은 우리 주민들이 북한으로 납치돼서 가고 있다더라. 그럼 우리가 구출해야 된다. 그들이 선택했던 거는 목숨을 걸고 구출작전 하는 거였거든요.